인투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천투데이와 인하대학교 씨그랜트 센터가 함께하는 해양 캠페인 바다야 놀자, 오늘 또 7번째 시간 녹화 진행하겠습니다. 바다야 놀자는요, 이제 인천이 해양 항만의 도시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많은 시민분들이 뭐 인천 바다 접근성도 좀 떨어지고 잘 몰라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정보를 알려드리기에 만든 아주 고품격 교양 프로그램이죠. 오늘도 인하대학교 씨그랜트 센터의 윤병일 박사님과 그리고 김종욱 박사님 나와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아, 오늘 주제는 뭘까요? 제가 대충 듣기로는 어쨌든 서해가 뻘도 많고, 이제 그 한강 하류에서 들어오는 그런 토양으로 인해서 이제 퇴적층이 많이 형성되잖아요. 그로 인한 우리 뭐 해양 환경에 대한 변화, 이런 것들이 주제라고 들었는데 좀 대충 간략하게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저희 인천의 소위 옛날부터 말씀하시는 인천은 똥물이다 얘기들을 하시잖아요.
예, 예. 아, 을왕리 해수욕장으로 대표되는, 예.
네. 과연 그 똥물이 무엇일까?
예.
라는 주제에 대해서 정말 더럽고 안 좋은 똥물이 아니라 육상에서 내려오는 소위 부유사라고 불리우는 것들, 바다 속에서 움직이는 부유사들이 바다의 속 해저면에 어떻게 쌓이고 그게 또 뭘 의미하는지, 그게 또 저희 일상생활이나 또 어족 생물, 수산자원에 또 어떻게 영향을 또 미치고 있을까, 이런 부분을 좀 쉽게 설명해 드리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예. 네. 예. 예. 한마디로 정리하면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지 말아라.
네, 맞습니다.
예. 서해바다 그렇게 푸르지 않다고 해서 다가 아니다.
네.
뭐 이런 말씀이신 것 같은데, 네. 그러면은 퇴적이 발생하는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인천 지역에서 기자 생활을 하면서 뭐 항만 쪽을 취재했을 때 늘 듣는 얘기가 그 준설이에요, 준설.
네.
2, 3년에 한 번씩 수백억씩 투자하면서 큰 선박, 컨테이너 선박이 잘 들어올 수 있게 그 밑에 뻘에 박히지 않게 그 수심을 확보한단 말이에요. 예. 어떻게 보면 이제 자동 길로 말하면은 이제 길이 좁혀지는 거를 계속 유지해 주는 거잖아요. 예. 그런 활동을 계속 하고 있는데 자연 발생적인 원인이 있는 건지 좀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인천 지역 같은 경우에 큰 항만이라든가 뭐 아니면 또 이제 좀 조간대, 매립, 간척 사업을 저희가 예전부터 좀 진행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그래서 보시는 화면과 같이 저 그림은 1984년부터 2020년까지 이 위성지도의 시간 변화라고 보시면 됩니다.
1984년부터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위성사진은 어떻게 구하신 거예요?
그 전부터 위성사진이 있죠.
예.
근데 이제 예전에 공개가 안 됐던 것들이 이제 공개가 되기 시작하면서 저희가 이제 쭉 모아갖고서는 준비한 그림입니다.
아. 예, 예, 예. 예. 아, 그러네요. 저 영종도 막 인천공항이 만들어지는 모습이 보이고 있네요.
보시는, 네. 네, 그쵸.
섬들이 매립되면서.
예, 90년대부터 해가지고 원래는 용유도와 영종도 이렇게 해가지고 두 개의 섬이었는데 거기를 이제 막아가지고 매립하면서 이제 저희가 인천 공항을 만들었고, 또 송도라든가 그 다음에 인천에 있는 다른 지역들도 원래는 이제 조간대라든가 바다였던 구역이었죠.
예, 예. 예. 네. 그죠. 네. 예. 네. 예.
그 부분을 이제 매립하면서 이제 저희가 현재 육지로 쓰고 있고 저희가 또 사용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네.
그러면서 저쪽에 이제 저희가 원래 있던 인천항 그냥 있고 또 위에 북항도 있고 남항도 있고 이렇게 있는데, 네, 맞습니다.
네, 인천항. 예. 그죠. 인천 신항이 저기 송도 신도시와 함께 생기고 있네요. 예, 예.
생기고 있고요. 그런데 저 지역에 저 항만에 왜 매몰이 되느냐?
예.
보시는 것처럼 옛날에는 원래 조간대였던 지역이었죠.
예. 그죠.
이게 그렇죠.
뻘이었던 거잖아요.
예, 뻘이었던 지역이었으니 바닷물에 의해서 바닷물 안에 섞여 있는 여러 뻘들, 제가 부유사라고 얘기하는 그런 것들이 원래 오던 지역이었죠.
예, 예. 예. 네.
원래 오던 지역에 저희가 항을 만들거나 하다 보니까 오던 것들이 또 오기 시작하니까 자연스럽게 쌓이는 부분들이 하나 분명히 있을 거고요.
네. 네. 예. 네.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항만에 이제 이런 바다의 대형 구조물들, 뭐 항만이라든가 방조제라든가 저기 여객선 부두, 인천대교 등등 여러 가지 구조물들을 설치를 하게 되면 물의 흐름이 바뀌게 됩니다.
네. 예.
물의 움직임이 뭐 극단적으로 오른쪽으로 가던 게 뭐 왼쪽으로 간다든가.
아, 저 간척 사업을 한 후에.
그렇죠. 예.
예, 예, 예.
물이 가던 길이 있었는데 영종도랑 용유도를 막으면서 물길이 막히지 않았습니까?
그죠. 예.
그러니까 막혔으니까 물은 육지로 뭐 뚫고 나갈 수는 없으니까 뭐 옆으로 간다든가 뒤로 간다든가 뭐 다른 방향으로 바뀌는데, 그러면서 물에 포함되어 있는 여러 부유사들, 그런 것들이 또 이동하는 경로가 달라지고 그런 것들이 또 쌓이게 되는 경우도 있을 거고요.
예. 네. 예. 예. 네.
그 다음에 뭐 자연적으로는 이제 육상에서 내려오는 것들의 뭐 정확하진 않지만 뭐 <clears throat> 양이 많아졌다든가 아니면 뭐 이상기후로 인해서 뭐 저기 막 비가 많이 와가지고 쓸려 내려오는 흙이 많아졌다든가 이런 것도 이유가 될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이 이제 다 종합되면서 소위 말하는 이제 항만이 매몰된다.
네. 예.
그 매몰되는 걸로 인해서 큰 컨테이너 선박들이 입항을 하거나 출항을 하려면 또 적정 수심이 확보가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매년 많은 돈을 들여서 준설을 한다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면은 이제 워낙 뭐라 그럴까, 밀려 들어오는 토양도 많고, 예, 부유물도 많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큰 변화가 많잖아요.
네. <clears throat>
그것 때문에 많이 연구하시고 뭐 이렇게 하시는 게 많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최근에 뭐 인하대학교 씨그랜트 센터에서는 어떤 주제로 그 관련해서 좀 더 심층적인 연구를 하셨었는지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육상에서 내려오는 이제 여러 부유사들, 그 다음에 해양에서의 이동, 그 다음에 그런 것들이 어디에 어떻게 쌓이고 쌓인 것들이 이제 또 그냥 쌓여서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또 재부유도 하고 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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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원인들에 대해서 여러 조사 자료와 수치 모델을 통해서 연구를 했고, 그 결과를 이제 김종욱 박사가 사례, 인천항 저희 분석했던 결과라든가 이런 사례를 들어서 어떻게 변화했는지, 또 그런 변화의 원인은 무엇인지, 뭐 혹시 이게 변화가 또 어떤 주기성을 갖는지 이런 것들을 좀 설명해 드릴 예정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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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아, 네. 하긴 서두에도 말씀드렸듯이 인천 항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좀 환경적 변화인 것 같기도 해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이제 항만업계에서도 되게 중요하게 보는 주제일 것 같은데, 네, 어떻게 분석해 주셨습니까, 박사님께서는?
일단 저희가 주로 조사를 했던 거는 이제 항만 쪽에 좀 부가 설명을 드리면, 이제 인천항은 조금 독특한 지형을 가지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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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실제로 수도권에 인접해 있는 그런 해역이다 보니까 이제 그 개발에 대한 수요도 많고, 그거에 대해서 아까 말씀드린 이제 영종도 매립이라던가, 그 다음에 신항 쪽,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신국제역부들하고 남항 남쪽에 이렇게 또 매립한 게 있고,
네. 네. 그죠. 뭐 크루즈도 타고 하는 곳. 예.
그 다음에 이제 인천대교 이렇게 또 길게 준공이 됐었죠.
네. 예.
그로 인해서 이제 말씀하셨던 것처럼 여러 가지 퇴적 문제가 발생을 하고 있는데, 지금 저희가 이런 퇴적 문제를 원인을 밝혀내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이 해 저층에 있는 퇴적물들을 이제 coring이나 아니면 grab sampler를 해가지고 그 해저질의 상태를 분석을 하는 일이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간접적으로 multibeam이라는 그 해양 장비를 사용해서 굉장히 고해상도로 그 해저의 어떤 구조를 어떻게 이렇게 굴곡이 있는지, 그게 이제 1m나 5m 단위로 나올 수 있는 굉장히 고해상도인데, 그런 자료가 지속적으로 이제 조사를 하기 위해서 어디가 더 수심이 얕고 아니면 연간 조사를 통해서 어디가 수심이 좀 얕아지거나 좀 깊어졌다, 이런 걸 이제 비교 분석을 통해서 제시를 하는 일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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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또 구체적으로 들어가면은 어떤 그런 변화를 발견하셨는지.
일단 저희가 실제로 멀티빔을 사용해서 조사한 결과가 있고, 그다음에 우선적으로 사실 이게 결과가 과거부터 봐야 돼서, 그래서 저희가 맨 먼저 한 게 뭐냐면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이제 국립해양조사원에서 공개하고 있는 종이해도 자료입니다.
예. 예. 예.
사실 뭐 수치해도나 이제 전자해도로 제공도 하는데, 종이해도를 이 까만색 점이라고 표현되어 있는 동그라미 점들이 이제 종이 해도상에서 표기되어 있는 수심 지역이에요.
예.
이건 해도사가 직접 작성한 그런 이제 점에 대한 수심이고요. 그 수심 데이터를 일일이 digitizing을 해서 여기가 뭐 20m다 라고 하면은 요 정도 20m를 이제 contour를 그린 겁니다.
예. 당시에는 이거를 뭐 수작업으로 했나요?
예, 수작업을 했죠.
아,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보시는 왼쪽 그림 같은 경우는 2004년도 3월에 대한 그 종이해도고요.
예. 20년 전, 예.
예, 그리고 이거는 2001년도 03월에 제시되어 있는 그 수심입니다.
네. 예.
그걸 이제 비교를 해보면 이제 빨간색 같은 경우는 이제 수심이 얕아졌다 라는 거고, 그 다음에 이 파란색 같은 경우는 수심이 좀 깎였다
네. 아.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 빨간색이 수심이 얕아졌다.
얕아진 거.
그러니까 좀 더 많이 쌓였다.
그쵸, 퇴적된 거죠. 예.
퇴적층이, 예.
예, 종이해도상으로 나라에서 공시해 놓은 자료를 기반으로 하면 여기가 이제 북항이고요.
예. 예. 예.
그다음에 여기가 이제 남항하고 신국제역의 터미널인데, 그리고 이 남항과 북항을 이용하기 위해서 항로가 이렇게 쭉 이어져 있습니다.
예. 예. 그죠?
1항로가 이렇게 돼 있고 2항로가 이 북쪽에 있죠.
예. 예, 예.
근데 1항로 같은 경우도 이제 항로 중앙을 기준으로 본다고 한다면 항로 좌우로 약간 퇴적되는 그 경향성이 보였고, 그 다음에 심지어 이제 항만 쪽, 이 안쪽 부분은 조금 침식되고, 그 다음에 이런 지역도 남항에서도 침식되는 경향이 나왔거든요.
예. 예. 좌우. 예. 예.
이제 이런 부분들은 사실 이게 왜 침식되고 퇴적되느냐 라는 이 코멘트를 하기에는 실제로는 이제 유동자료라든가 아니면 이때 조사를 했던 자료가 여러 가지 외력에 대해서 비교를 해야 되지만, 일단 그거에 대한 자료는 찾기가 사실 힘들고, 실제로 저희가 공시되어 있는 걸 봤을 때 이제 해저의 어떤 수심이라든가 이런 변화가 어떻게 발생했다라는 걸 지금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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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질문이 있는데요.
예.
그러면은 저기 그 부두 안쪽을 보면은 그 수심이 깊어지고 있는 거잖아요.
네.
저쪽은.
침식됐다고 생각하시면 예.
침식됐다고. 그러면 저기는 오히려 좋다고 봐야 되는 겁니까?
그 당시에는 이제 저런 터미널이나 이런 걸 공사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었어요.
예. 예. 아, 저것도 그러면 준설의 흔적이군요.
예. 예, 그쵸.
인위적인 준설의 흔적.
근데 그러한 정보가 사실 정확하게 기록된 게 없어요.
아. 예. 아, 예, 예.
얼마만큼 누가 어떻게 했냐라는 게 저 당시에는 그렇게 기록이 원활하지가 않아서.
예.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저희가 알고 있는 정보는 2004년과 2001년의 수심 정보만 알고 있고, 중간에 얘가 자연적이던 준설 같은 인위적 원인 때문이건 퇴적이 됐는지 침식이 됐는지 그런 변화들이 계속 있었을 거거든요.
예. 네. 예. 아, 예. 아, 예, 예.
그건 저희가 모르는 상황에서 이 두 시기의 차이만 딱 비교를 한 겁니다.
예. 아, 그러니까 그 현상의 결과만 두고, 예, 예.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아, 이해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거는 이제 2004년도고, 제가 이제 매년 2006년 여기 보시면 이제 또 침식되죠.
네. 네. 아, 그러네요.
여기 약간 퇴적되고,
네.
예.
이게 연간 침식 퇴적 경향이 다릅니다.
예.
다르고 이 지금 제가 기록을 찾아놨는데, 이제 인천 북항 같은 경우는 항로 준설을 했어요.
예.
그래서 북항 항로의 적정 수심을 만든다고, 예, 그래서 이렇게 깎은 거죠, 인위적으로.
아. 예. 아, 매끈하네요. 예. 예.
이 항로 수심을 깊게 만들려고 이제 침식시킨 거고, 여기도 이 기간 동안에 1항로 같은 경우도 약간 좀 깊어졌고요.
그죠. 예.
그래서 각각의 기록에 보면 2008년부터 2013년도까지 공사 때문에 이런 변화가 크게 생겼다.
그리고 어쨌든 저때까지는 그 인천 신항이 개장하기 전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렇죠.
저때까지는.
신항이
예, 그러면서 남항 컨테이너 부두가 상당히 좀 활성화됐을 텐데, 예.
예. 예. 근데도 불구하고 여기 사실 남항이 삼각형 모양으로 그 수심이 굉장히 얕은 조간대가 분포하고 있어요.
예. 아, 아, 예, 예.
그래서 채널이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선박이 들어갈 수 있는 게 이 길이 하나가 있고, 그다음에 남쪽 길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퇴적이 좀 많이 발생을 했죠.
네. 예. 아, 예.
그래서 이런 자료가 저희가 지금 주로 수행을 하고 있는 거고, 사실 좀 많이 시간이 좀 <laughs> 들어갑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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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희 그리고 보다 보니까 남항 진입항로도 이제 좀 쌓이다 보니까 이제 그 준설을 한 상황이고, 이런 지역도 이제 남항 유호선 부두라든가 부분에 대해서 준설을 좀 이렇게 접안 시설 같은 데 좀 했다.
아, 예. 아, 좀 쌓였네요, 그동안에. 예. 네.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건 이제 신국제여객터미널 이때 준공이 됐거든요.
예.
그러면서 이제 좀 수심을 확보하려고 깎은 거고, 그래서 이런 기록들이 매년 바뀌고 있다.
예. 예.
이제 인천항에서 상당히 좀 유동적으로 어쩔 땐 침식되고 어쩔 땐 퇴적이 되는데, 이런 부분들을 좀 팔로잉하고 그거에 대해서 좀 공개적으로 뭔가 하는 행위가 좀 필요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 지금 시그랜트에서도 이런 문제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계속 모니터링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음. 예.
이건 이제 인천 신항이 이제 만들어졌을 때에 마찬가지 빨간색이 좀 퇴적됐다는 거고, 이제 파란색이 이제 침식됐다는 건데, 여기 인천 신항 같은 경우는 2011년도 여기 조력발전소가 만들어졌죠.
음. 아, 예, 예. 네. 아, 네, 네, 네.
이것도 마찬가지 종이해도, 국립해양 종이해도에서 공시해놓은 자료로 비교를 했을 때 이 연두색이 이제 항로입니다.
음. 그죠. 예.
항로 같은 경우가 이제 조금 퇴적이 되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예. 그죠. 이게 첫 번째 시간에 나온 얘기기도 하죠. 저 시야
네, 맞아요.
네.
네.
방조제 조성으로 인해서 좀 부유물들이 많이 지금 쌓이는 그런 환경이 있는 건데, 제가 알기로는 인천 신항 앞에 저 항로가 수심이 15에서 16m 확보하려고 애쓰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네. 네, 맞아요.
네.
저 정도 수준이라면요, 지금 수심이 몇 미터 정도 확보됐다고 봐야 되는 거죠?
네. 이 지금 수심이 여기서는 한 DL 기준에서 한 13m에서 한 14m, 5m까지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상황이고, 예, 사실 이거는 이제 연간 퇴적량입니다.
예. 아, 예. 예.
연간 한 40cm에서 한 80cm까지 쌓인다.
예. 아,
그러면 준설을 하게 되더라도 1년 뒤면은 80cm 쌓이면은 이 금방 쌓이잖아요.
예. 예. 아, 그래서 2년마다 준설을 한다고 이렇게 많이 발표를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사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긴 한데 아직까지 그 이유에 대해서는 좀 면밀하게 검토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예, 예, 예,
그래서 연간 이렇게 쌓이는 부분에 대해서 80cm보다는 살짝 좀 적게 쌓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는 좀 데이터 자체가 조사원의 종이에도다 보니까 그 기본에서는 한 60에서 한 50cm 정도 쌓이는 걸로 나오는데, 실제로 또 다른 공사나 관리하는 그런 공기업에서는 조사를 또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 그죠.
예.
뭐 인천 항만공사나 인천지방해수청이 이런 걸 도맡아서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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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주무기관으로서.
네.
근데 이제 뭐 이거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들은 아니 뭐 저게 나랑 무슨 상관이야 이러실 수도 있어요. 관련 근데 왜냐면 이게 물류 기관 시설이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우리 일상생활에 어떻게든 다 연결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뭐 어떤 뭐 공장이 돌아가든 뭐 원자재든 뭐 원재료든 뭐 완제품이든 뭐 자동차든 수입이든 이런 거는 거의 이제 컨테이너에 실려서 이제 저 인천항으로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저 퇴적을 분석하고 저 항로를 유지하고 준설하는 게 정말 그 우리 경제 동맥에도 중요한 거잖아요. 저는 뭐 그렇게 보고 있는데, 그래서 좀 이 연구가 그만큼 좀 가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그 뭐 항만을 운영하는 기관과도 좀 이렇게 유기적으로 소통이 이렇게 하시면서 왜 협업을 하고 계시는 건지.
네.
이제 인천지방해양수산청과 보통 이제 인천항만공사에서 이제 항만 유지 관리, 그다음에 해역 관리를 맡고 있는데, 이제 매년 이제 각 기관마다도 이제 용역 사업을 발주를 한다든가 아니면 수심 조사를 통해서 어디가 또 좀 퇴적이 됐다든가 이런 걸 밝히면서 준설 같은 저기 좀 관리 또 진행을 하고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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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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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다음에 이런 준설은 또 이제 지자체라든가 저 아까 말씀드린 기관에서 단독으로 수행하기엔 좀 비용 문제가 있기 때문에 국가에 신청을 해서 저 사업비를 확보하고 하는 작업을 하고 있고요.
네. 네. 네.
당장 이제 준설을 시행하기 이전에 어디를 얼만큼의 양을 준설을 할지 이런 것들을 이제 파악을 하는 것들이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아까 장비 중에 멀티빔이라는 장비를 이용을 해서 현재 여기가 더 다른 지역보다 더 쌓였다, 예전에 비해서, 이런 것들을 파악을 하고, 그래서 예를 들어 지금 보시는 그림은 저희 인천 신항 부두 앞에 저희가 멀티빔이라는 장비를 이용해서 2002년 1월과 2003년 3월에 측정한 수심 자료고, 그 두 수심 자료를 비교를 해봤더니 어디가 더 쌓였고 어디가 덜 쌓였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죠.
예. 네. 아. 예. 예. 네. 그죠. 예. 아. 아, 그러네요.
그러면 그런 중에 그러면 이제 안 쌓이거나 변화가 없는 지역을 일부러 가서 준설을 할 이유는 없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더 쌓인 지역만 저 높이만큼만 딱 준설을 하면 이게 시간과 비용을 절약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저 보시는 화면이 실제 멀티빔이라는 장비를 이용해서 해저의 모양을 측정하는 장비입니다.
그 선박에서, 예.
네, 선박이 있고 그 선박의 하단 바닥에 멀티빔이라는 장비를 써서 음파를 이제 해저면 바닥으로 이렇게 쏘게 되는 게 되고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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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저 신기하네요.
그래서 그 멀티빔이라는 게 이제 여러 개의 빔을 쏜다는 얘기거든요.
예. 예.
보통 어선이라든가 이런 거에 있는 것은 이제 echo sounder 단빔으로 해서 하나의 빔만 이렇게 쏴가지고 그 한 위치에서의 수심값만 저희가 추출을 할 수 있다면, 멀티빔은 여러 개의 빔, 수백 개의 빔을 바닥으로 쏘고 그게 돌아오는 시간을 측정을 해가지고 거리와 시간을 측정해서 높이 차를 계산을 하는 방법입니다.
예. 아. 아. 아, 예. 예.
그래서 실제 아까 보시는 화면이 저희가 선박을 이용해서 움직이면서 측정했던 해저면 바닥의 그림이 되는 거고요.
야. 예. 예. 예.
저 자료를 저희가 2022년도에 한번 하고 2023년도에 똑같이 동일한 지역을 한다면 둘의 차이 값을 알 수가 있고, 그런 차이 값을 이용을 해가지고 어디가 더 쌓였다 또는
예. 어.
덜 쌓였다 이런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아, 이렇게 눈앞에서 보니까 실제로 아, 진짜 말 그대로 최첨단 시스템이네요.
네, 맞습니다.
예. 무슨 영화에서 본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예, 영화에서 무슨 이게 뭐랄까 인디아나 존스나 뭐 이렇게 그 유물 찾으러 갈 때, 예, 이렇게 뭐 안에 보면서.
<laughs> 네.
근데 이제 보면서 보니까 그 지형도 지형인데 그러면 안에서 무슨 뭐 쓰레기라든가 아니면은 뭐 좀 뭐 폐 선박 이런 것들도 좀 발견된다고 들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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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가 전 그림 보신 먼저 이제 저 모양으로 이제 보시는 모양처럼 약간 선박에 이제 좀 침몰을 해서 옆으로 좀 누워 있는 약간 그런 걸로 추정이 되는 것들을 저희가 조사 중에 좀 발견을 했고, 그다음에 저런 것들을 이제 인천지방해양수산청이나 이런 쪽에 이제 또 알고 계신 부분들이 있는데 이제 인양을 한다든가 그런 걸 해야 되는 상황이지만 이제 좀 비용 문제 때문에 조금 못하고 있는 부분도 있어서 알고 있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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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네. 그죠. 예. 네. 예. 그 제가 알기로는 그 이제 그동안 뭐 항만이 운영되면서 해운 당국은 저런 침몰된 선박들을 다 이제 관리하는 걸로는 알고 있는데, 그죠?
네, 네.
말 그대로 비용이나 좀 이렇게 기술적으로 어려워서 인양을 못하는 경우도 많잖아요.
네.
근데 이게 어쨌든 인천항이라는 곳은 수심이 되게 예민한 지역인데 저런 돌출된, 네, 그런 것들이 좀 위험할 수 있는 거 아닐까요?
그렇죠. 네.
그죠?
그렇죠. 다 지금 과거보다 이제 좀 큰 선박들이 이제 선박이 대형화되는 추세다 보니까 전에는 이동할 때 이제 뭐 문제가 없었을지라도 이제 대형화되는 추세라면은 저런 것들이 이제 좀 영향을 미칠 수도 있고 어려운 점이 현실적으로 있겠지만 저런 선박들은 좀 빨리 치워서 선박 이동이라든가 이런 거에 안전성을 확보하는 것이 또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아, 또 그래요. 선박은 또 대형화되는데. 예. 예. 아. 예. 아, 그러네요.
폐타이어나 이런 콘크리트도 조사가 가능해요.
예. 예.
여기 동글동글하게 나와 있는 게 이제 선박 그 항만 가면은 접안 시설에
아. 예, 아, 폐타이어군요, 저게.
네.
타이어가 많잖아요.
예.
그게 이제 선박이 접안하다가 부딪히면 이제 떨어져 나간다던가 그런 부분들이 이제 바다에 쌓이게 되는데,
예. 아, 저는 그 갯벌에 무슨 맛조개들 숨구멍인 줄 알았어요.
아, <laughs> 그건 아닙니다.
예. 예.
이것도 이제 해저의 그런 모양을 좀 나타내는 그림이고, 워낙 고해상도다 보니까 이런 동글동글한 폐타이어라든가 이런 콘크리트 모양의 이런 뭐 어떤 해양 쓰레기 종류가 있고, 이것도 이제 뭐 금속류나 아니면
아. 아, 예. 네. 예. 아, 드럼통.
네.
드럼통, 또 타이어 있고, 그 다음에 이런 거는 이제 목재죠.
예.
목재나 쇠파이프일 수도 있고, 이런 구조물들이나 쓰레기들이 항만 쪽에 좀 다수 분포를 하고 있어요.
예. 아, 맞네요. 저 이거 갑자기 생각해보니까 이거, 어우, 진짜 이거 뭐 선사들 쓰레기 함부로 버리면 안 되겠다.
네.
네, 이거 다 지켜본다. 지금 조사하면 다 나오는 건데.
네.
아, 알겠습니다.